요즘 걸그룹에서 10대들의 우상이자 워너비는 장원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제성 1위에 오르기까지 한 19살 장원영, 러블리한 얼굴에 인형 같은 피지컬의 다리 길이와 몸매, 또한 방송에서 늘 다채로운 모습으로 사람들을 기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능력까지 지닌 이 시대에 태어난 천년에 한 번 태어나는 아이돌 천년돌 장원영. 장원영을 주축으로 한 신인 걸그룹 아이브가 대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원영님과 아이브를 향한 관심과 사랑은 그 어느 때보다 큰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아이브의 이번 활동이 지난번 SBS 인기가요를 끝으로 종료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음에 아이브와 장원영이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그리고 멤버들의 지금 근황은 어떠한지 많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오늘도 걸그룹에 대한 여러 얘기가 끊이지 않는 특정 사이트에서 장원영 쌍꺼풀에 대한 논란이 또 있었습니다. 장원영 눈은 쌍꺼풀 수술 때문에 정말 망한 걸까요? 쌍수하기 전이 낫냐 한 후가 낫냐 라고 논란이 된 것입니다. 쌍꺼풀은 보통 인라인과 아웃라인으로 나뉘는데 이게 쌍수 전 장원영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인라인 쌍꺼풀은 쌍꺼풀이 있는 동양인 대부분의 쌍꺼풀 모습이고 자연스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소 답답해 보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쌍수 이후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아웃라인은 동양인의 눈 구조상 어울리는 분이 많지 않은 라인으로서 화장 시 화려한 눈 연출이 가능하고 눈이 커 보인다는 장점이 있지만 졸려 보이거나 꺼벙하게 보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맞아 맞아, 성형하고 여신 됐지. 그전에는 완벽하게 예쁘진 않고 이국주 느낌이 났는데 지금은 그런 느낌 다 사라졌다. 이렇게 칭찬인지 비꼬는 건지 모를 말씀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원영이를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듀스 48 나왔을 때부터 좋아했는데 난 지금 얼굴이 더 좋더라. 옛날에는 귀엽고 애기애기하게 예뻤다면 지금은 범접 못할 여신 같아서 더 예쁘고 성숙하고 여성스러워 보인다며 칭찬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거울 보고 너나 어디 고칠지 자기 반성해라. 왜 원영이 얼굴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떠드냐. 이런 애들이 현실은 완전 평범하거나 못생겼음에도 웬만한 연예인보다 지가 이쁜 줄 알고 이쁜 연예인들 얼평 심하게 하더라며 장원영 얼굴 자체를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것에 대해 불만을 내비춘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차피 연예인이라는 게 가십거리 상대인데 얼굴 가지고 좀 얘기하면 안 되냐? 악플 쓴 것도 아니고 아주 연예인들 그만 좀 떠받들어라며 연예인 얼굴 평가 얼평을 당연시 여기는 분도 있었습니다. 쌍수하니까 뭔가 방송 카메라가 더 잘 받는 것 같지 않냐? 소속사가 쌍수하라고 시켰을 것 같다는 이도 있었습니다. 보통 걸그룹 분들은 소속사와 계약관계에 있기 때문에 성형 등을 할 경우 소속사와의 논의는 거의 필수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성형이 원영님의 자유였던 소속사의 요구였던 원영님의 의지가 충분히 포함됐다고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쌍수로 소속사 등을 욕하는 것은 다소 부적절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만약 성형 후 원영님 얼굴이 부자연스러워졌고 이상해졌다면 아마 지금 장원영 예쁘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 반응들을 보면 예쁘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은 것으로 보아 성형 후 부자연스러워진 장원영이라는 건 다소 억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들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